허브를 한번 키워보고 싶은데 어떤 허브를 키울지 고민이시라고요? 햇빛이 잘 드는 베란다나 창가가 있다면 바질, 루꼴라, 타임 같은 허브를 추천해요. 이 아이들은 햇빛을 좋아하고 빠르게 자라기 때문에 매일매일 변화가 보여서 키우는 재미가 있어요. 특히 루꼴라는 씨앗을 뿌리고 나서 2, 3일이면은 싹이 날 정도로 발아가 빠르답니다. 반대로 빛이 조금 부족한 공간이라면은 민트나 레몬밤처럼 은은한 빛에서도 자랄 수 있는 허브가 잘 맞아요. 이런 허브는 반그늘이나 간접광 아래에서도 비교적 잘 자라기 때문에 햇빛이 많이 들지 않는 집에서도 키워볼 수 있어요. 공간이 넉넉하지 않다면 크게 자라지 않고 천천히 자라는 허브를 선택하는 게 좋아요. 타임이나 오레가노는 뿌리가 옆으로 퍼지는 편이라 작은 화분 하나에서도 오래도록 함께할 수 있는 허브예요. 반대로 나는 수확해서 바로 요리에 쓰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루꼴라, 바질, 민트를 추천드려요. 이 아이들은 쑥쑥 자라고 잎이 풍성하게 나서 자주 따서 샐러드나 요리에 바로 올릴 수 있어요. 그리고 한번 심고 오래 함께하고 싶다면 차이브, 타임, 오레가노처럼 다년생 허브가 좋아요. 계절이 바뀌어도 다시 살아나고 해마다 싱그러운 새순을 보여주니까 반려식물처럼 애정을 가지고 오랫동안 키울 수 있어요.